네, 안녕하세요. 다저주택 구과장입니다. 오늘은 소사역 인근에 소사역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거리에 심곡동 현장 나와 봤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층 자주식 주차장 겹주차 없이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우측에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네, 주차는 백 퍼센트 가능하시다는 점. 자, 오늘 현장은요, 실입주금 이천 정도는 필요하신 현장인데요. 자, 담보로만 했을 때 얘기고 우리 신용도 같이 진행하시면 무입주도 가능하시다는 점이죠. 예, 주변이 이렇게 빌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요 사 층 위로 집을 보시는 게, 남아있을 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와봤고요. 자, 오늘 저희가 볼 호수 저 위에 오 층 남향호수 보러 가는 겁니다. 이억 칠천구백에 나왔다고 하니까요. 얼른 들어가 보시죠. 네, 내부 들어가 봤고요. 바닥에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이렇게 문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 보시면 키 큰 장으로 들어가 있고 밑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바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남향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이억 칠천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극가성비의 집이라고 제가 밑에서 소개를 드렸었죠. 채광도 아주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스탠드 에어컨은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주방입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 옵션, 그리고 주방 벽면 타일로 시공해 놓으셨네요. 집 전체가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습니다. 전체적으로 밝고요. 여기가 냉장고 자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안방. 자, 요 베란다 방향이 남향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또 남서향으로 창이 뚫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서향 쪽도 보시면 네, 이렇게 뚫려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베란다 보시면 이렇게 채광 좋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워시타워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시겠고요. 안방 바로 옆에 이렇게 작은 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방 역시 채광이 좋기 때문에 작은 방이었고요. 자, 뒤를 돌면 이렇게 메인 욕실이 나옵니다. 해바라기 수전하고 젠다이 선반, 독립세면대, 치마형 변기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에도 역시 베란다가 들어가 있어요. 미니 베란다고요. 창은 똑같이 남향 채광. 이 베란다는 뭐 세탁기를 놓으신다기보다는 놓으셔도 상관은 없겠네요. 네, 상관없는 넓이와 높이 나오시는데 그래도 크기가 아까 그 베란다보다는 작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요 집 내부 소개는 여기로 마치고요. 여기서 마치고, 자, 우리 가격 아셔야겠죠? 네, 이억 칠천구백에 분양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네, 이천 정도 필요하신데 어차피 우리 후순위로 신용 같이 진행하시는 분들 많죠. 보통 그렇게 진행하시니까요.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에요. 신용까지 해서. 자, 이렇게 계약금만 들고 오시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다정주택 구과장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지금 제가 오 층에 있어요. 근데 바로 사 층부터 이 앞에 집에 조망이 막히기 때문에 이 오 층 호수 빨리 잡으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신축에서 이 가격대도 찾기가 힘들고 무입주도 흔치 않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정주택 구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